나이가 들수록 슬픔이 왜 더 무겁게 느껴질까요? 그건 바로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요, 한 목사님의 개인적인 경험을 통해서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가 죽음이라는 걸 받아들이는 방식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어릴 때랑은 다르게 나이가 들수록 주변 사람의 죽음이 유독 더 무겁고 깊게 느껴지는 거요. 오늘 이야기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하는데요. 최근에 연달아 소중한 사람들을 떠나보낸 경태 목사님이 바로 이 고민과 씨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는요. 이전과는 다른 종류의 슬픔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느꼈던 슬픔이랑은 정말 차원이 다른 그런 깊은 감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동료들을 떠나보낸 뒤에 정말 어찌할 바를 모를 정도로 압도적이고 혼란스러운 슬픔에 빠진 경태 목사님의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경태 목사님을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든 건요, 바로 얼마 전에 있었던 일들 때문이었어요. 같이 일하던 목사님의 사모님이 돌아가시고 또 얼마 안 있어서 함께 교회를 섬기던 장로님마저 세상을 떠나신 거죠. 이 슬픔이 너무 커서 일에 손에 잡히질 않는 거예요. 이 감정? 이건 정말 젊었을 때 친구를 떠나보냈던 그 슬픔이랑은 뭔가 완전히 달랐던 거죠.
자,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연장자의 관점입니다. 이게 뭐냐면 모든 걸 바꿔놓은 어떤 대화에 대한 건데요. 이 도무지 답을 알 수 없는 슬픔의 실마리를 찾으려고 경태 목사님이 자신보다 나이가 많고 또 경험도 풍부한 종호 목사님을 찾아가서 조언을 구합니다.
근데 이 종호 목사님의 첫 마디가 정말 아주 직설적이었어요. 자네가 이제 환갑이 다 됐다는 거? 그게 바로 자네가 늙어가고 있다는 증거야. 머리로 생각하기도 전에 몸이 먼저 반응하는 거라고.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경태 목사님이 느끼는 그 격한 감정이 그냥 슬픔이 아니라 노화라는 우리 몸의 변화랑 직접적으로 연결돼 있다는 거였죠.
자, 여기 화면을 한번 보세요. 종호 목사님의 핵심 이야기가 아주 명확하게 정리되어 있죠. 우리가 젊었을 때는요, 죽음이라는 게 약간 바깥의 일처럼 느껴지잖아요. 안타깝고 슬프긴 한데 결국 다른 사람 이야기, 내 삶이랑은 좀 거리가 있는 일처럼요. 근데 나이가 들면서 이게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죽음이 점점 내 안의 사건, 다시 말해 바로 나 자신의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죽음을 보면서 아, 저게 바로 내가 맞이할 마지막이구나 하고 동일시하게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 이야기, 감정이 반응할 때입니다.
이건 우리 몸 안에 숨어있던 어떤 본능적인 앎에 대한 건데요. 자, 이제 이 슬픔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만든 그 핵심적인 깨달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또 한 분을 떠나보내고 나서였어요. 한 동료 목사님과 대화를 나누다가 정말 모든 의문이 한 번에 풀리는 듯한 그런 놀라운 통찰을 얻게 된 겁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였을까요?
그게 바로 이 한마디였습니다. 지식은 반응하지 않고 감정이 반응한다. 어떠세요? 이 말이 바로 그 모든 혼란을 풀어준 열쇠였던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머리, 즉 지식이 죽음은 자연스러운 거야 라고 이해하는 것과는 전혀 별개로요. 우리 몸과 본능, 즉 감정이 죽음을 정말 원초적인 차원에서 알아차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슬픔이 그렇게나 깊게 느껴졌던 이유가 바로 이거였던 거죠. 아, 이제 나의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구나 하는 걸 몸이 본능적으로, 신체적으로 반응하고 있었던 겁니다.
자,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타석에 들어선다. 이 깨달음 덕분에 삶과 죽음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경태 목사님도 자신의 인생길을 전혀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됐다고 해요.
근데 정말 놀랍게도요, 이 결정적인 깨달음은 슬픔 속에서 온 게 아니었어요. 바로 가장 큰 기쁨의 순간에 찾아왔습니다. 손녀가 태어난 게 그 전환점이 됐던 거죠. 그때 갑자기 모든 게 분명해졌다고 합니다.
갓 태어난 손녀를 품에 딱 안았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아, 이제 내가 야구의 타석에 들어섰구나. 삶과 죽음이라는 이 거대한 순환 속에서 내 순서, 내 위치가 어디인지를 깨닫게 된 정말 가슴 뭉클한 비유죠.
이 과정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처음엔 나를 이끌어 주시던 스승님들이 떠나시고요. 그 다음엔 나와 함께 걷던 동료들이 곁을 떠나죠. 그리고 마침내 새로운 세대가 태어나는 걸 보게 됩니다. 이 모든 단계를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하지만 아주 강렬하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이제 내 차례구나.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우울한 영광. 서로 부딪히는 두 가지 감정을 동시에 안고 가는 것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경태 목사님이 마침내 도달한 아주 복잡하고 솔직한 감정 상태, 그러니까 신앙과 인간적인 두려움 사이에서 느끼는 그 역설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이 두 가지 시선이 함께 있는 거예요. 한편으로 신앙인으로서 죽음은 영광스러운 부르심에 순종하는 순간이죠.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한 명의 인간으로서는 그 생각만 해도 불쾌하고 우울한 경험이잖아요. 머리로는 이게 다 신의 계획이야 라고 받아들이는데 가슴으로는 죽음이라는 소식이 절대로 기쁘게 들리지 않는 거죠.
이 둘 사이의 팽팽한 긴장감, 이게 바로 그가 마주한 솔직한 현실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경태 목사님의 결론은 이겁니다. 죽음이라는 부르심에 순종해야 한다는 걸 받아들인다. 하지만 동시에 그 죽음이 가져올 깊은 슬픔 역시 솔직하게 인정한다. 그러니까 영적인 의미와 인간적인 슬픔, 어느 한쪽도 부정하지 않고 그 둘을 모두 끌어안기로 한 거죠.
오늘 이야기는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 죽음이 영광스러운 부르심이 될 수 있다면 왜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죽음을 이토록 깊고 우울하게만 느끼는 걸까요? 이 아름답고도 솔직한 역설에 대해서 여러분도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